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수련회 신청 까먹고 목사님 만났을 때 대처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정면 돌파. 청년부 생활이 1년 넘었다면 목사님은 이미 다 압니다. 그런데 괜히 지금 막 하려고 한 척, 어제 하려고 했는데 까먹은 척, 갑자기 전화 받는 척 같은 걸 하면 그건 그냥 목사님 성경책에 쇠막대기 쑤셔 넣는 행동입니다. 그러기에 차라리 정면 돌파로 죄송해요, 까먹었어요, 아, 이렇게 중요한 걸 잊어버리다니 저는 자격이 없어요, 이렇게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면 오히려 목사님에게 괜찮아요, 그럴 수 있죠 라는 위로의 말을 건네듣게 되는 그런 방법입니다. 두 번째, 충격요법. 목사님이 수련회 신청했냐고 물어볼 겁니다. 그러면 대뜸 목사님, 저 앞으로 수련회 못 갈 것 같아요 라고 먼저 말하는 겁니다. 그러면 목사님이 자초지종 이유를 물어볼 겁니다. 무슨 일이 있냐는 등, 기도가 필요하냐는 등, 심방을 일주일에 8번 할까라는 등 여러 질문 공세가 이어질 텐데 이때 멘탈이 흔들리지 않고 잘 버티는 게 중요합니다. 그러다가 아? 제가 방금 수련회를 앞으로 못 갈 거라고 했나요? 아니요, 아니요. 앞으로 목사님 없이는 수련회 못 갈 것 같다고요. 그럼으로써 아, 앞으로 평생 수련회를 못 가는 게 아니었구나 하는 안도감에 지금까지 신청 안 한 건 잊어버리게 하는 그런 방법입니다. 세 번째, flirting. 혹시 수련회 신청 아직 안 했냐는 질문을 받으면 아, 제가 아직 신청을 안 했나요? 그럼 목사님이 좀 채워줄래요? 제 신청폼? 하며 상대방을 당황시키는 방법입니다.